아내의 맛 정동원, 진지한 형님품평, 영탁 삼촌은 선생님, 민호 삼촌은 친구 에스에스 리뷰. 아내의 맛에서 정동원이 트롯 형들에 대한 생각을 전했다. 이십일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에서 정동원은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예선을 함께 치렀던 또래 임도형과 만남을 가졌다. 그는 트롯 형들은 어떤 느낌이냐는 임도형의 질문에 자신의 생각을 조목조목 털어놔 웃음을 줬다. 우선 임영웅부터 말했다. 그는 영웅이 형은 가족처럼 날 잘 챙겨주는 형이라고 전했다. 이어 정동원은 영탁 삼촌은 선생님같이 뭐든 잘 가르쳐주고 잘 챙겨준다. 재미있고 괜찮은 삼촌이다라고 말했다. 서른 살 차이가 나는 장민호에 대해서는 민호 삼촌은 딱 서른 살 차이가 난다. 나이 차는 제일 많이 나지만 친구 같다고 솔직히 말했다. 마지막으로 미스터트롯 촬영 동안 같은 십 대로서 함께 한 시간이 길었던 남승민에 대해서는 편히 놀 수 있는 형이라고 했다. 이에 임도형이 한때 라이벌이지 않았느냐라고 묻자 정동원은 그땐 그랬지. 근데 지나고 나니까 뭐라며 트롯 형들과의 끈끈한 우정을 자랑했다. 정동원, 영웅형 가족처럼 날 챙겨줘. 민호 삼촌은 친구 같아. 정동원이 임영웅, 영탁, 장민호에 대해 어떤 마음인지 솔직하게 고백했다. 아내의 맛에 출연한 정동원이 트롯형 임영웅과 삼촌 장민호에 대해 언급하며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아내의 맛에 출연한 정동원은 임도형과 함께 식사를 하다 나이 차이가 대략 서른 살 나나? 트롯 형들을 자주 만나지 않나? 어떤 느낌이냐는 질문을 받았다. 이에 영웅이 형은 가족처럼 날 잘 챙겨준다. 영탁 삼촌은 선생님같이 뭐든 잘 가르쳐주고 잘 챙겨준다. 재미있고 괜찮은 삼촌이다라고 말했다. 미스터트롯 경연 때 파트너로 호흡을 맞춘 후 삼촌 조카 케미를 뽐내고 있는 장민호에 대해서는 민호 삼촌은 딱 서른 살 차이가 난다. 나이 차는 제일 많이 나지만 친구 같다라고 고백했다. 정동원, 팬 덕에 광고 모델 됐어. 감사한 마음. 정동원은 톱 칠 중 가장 좋아한다고 애정을 드러냈던 장민호와 킹스맨을 콘셉트로 화보 촬영을 진행해 시선을 모았다. 톱 칠 중 최고의 비주얼로 손꼽히는 장민호는 젠틀 신사로 거듭나 탄성을 자아냈고 정동원도 이에 지지 않고 긴 다리와 비율 좋은 몸매로 수트핏을 살렸다. 또한 정동원은 최근 동원참치, 동원생수 등 광고 모델로 연이어 발탁되면서 트로트형과 삼촌을 잇는 광고계 블루칩으로 성장했다. 정동원은 본격 연애 한밤을 통해 팬분들이 동원군 많이 찍게 해주세요라고 요청해주셔서 찍게 된 걸로 알고 있다. 너무 감사하다. 제가 더 열심히, 더 잘해야 될 것 같다고 팬들에 대한 고마움을 전했다. 의견 섹션에 이 문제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공유하고 내 채널을 구독하는 것과 같이 관심이 있다면 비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비디오 콘텐츠는 오락 및 참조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다른 목적으로는 감사하지 않습니다.